우리 말씀 찾겠습니다. 로마서 14장 18절에서 19절. 로마서 14장 18절에서 19절. 말씀 찾으셨습니까? 18절, 19절. 로마서 14장. 찾으셨죠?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아멘. 오늘 말씀 제목 한번 읽어봅시다. 화평케 하는 사람. 다시 말하면 피스메이커. 그렇죠? 피스메이커 반대말은 뭐예요? 트러블 메이커. 여러분들이 화평케 되는 사람이 될 것이냐, 아니면 늘 충돌하고 다투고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이 될 것이냐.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화평케 되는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이 화평케 되는 사람이에요. 화평이라는 말은 뭐 평화롭다 이런 말도 있고요. 뭐 화목하다 이런 말도 있고 그래요. 근데 우리 왜 신약 시대에는 헬라어를 썼잖아요. 헬라어로 이 화평이라는 말이 에이레네. 또 하나 구약 시대 때 히브리어 썼잖아요. 그 히브리 유대인들이 쓰던 언어지요. 히브리어로는 여러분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샬롬 들어봤죠? 샬롬, 화평, 평화 이런 뜻이에요. 우리 옆에 있는 친구들 얼굴 한번 보세요. 얼굴 한번 보고 샬롬 인사 한번 합시다. 샬롬 평안하십니까? 이런 뜻이에요. 샬롬. 별 평안하게 안 보이네. <laughs> 이 유대인의 인사법이거든요. 샬롬 이게. 왜냐하면 유대인들이 전쟁이 많았잖아요. 눈만 뜨면 싸워야 돼. 그러니까 이 평안하고 화평한 마음이 너무 있고 싶으니까 사람들 뭐 화평, 평화, 화평하세요 이렇게 인사를 했단 말이에요. 우리나라는 옛날에 어떤 인사를 많이 했어요? 밤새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그런 얘기를 많이 했죠. 왜요? 밤새 돌아가신 너무 많아.
갑자기 꽥 하고 죽는 사람이 너무 많았어요, 옛날에는. 그래서 밤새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밤새 안녕하셨습니까? 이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전쟁이 터지고 이제 6.25가 터지고 전쟁이 일어나고 나니까 이제 너무 가난한 거예요. 먹을 게 없어요. 그래 아침에 일어나 뭐 하셨냐? 뭐 하냐? 밥 먹었습니까? 식사하셨습니까? 그게 인사였단 말이에요. 유대인들은 샬롬 평안하십니까? 얼마나 평안이 없는지 평안하십니까? 샬롬 이랬어요. 여러분들은 화평케 하는 사람, 그죠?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뭘 주셨냐면 화평을 주셨어요. 샬롬, 화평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셨잖아요. 그 인간은 누구와 함께 할 때 행복하도록 창조하셨어요? 하나님과 함께 할 때 행복하도록 창조하셨죠. 그런데 반드시 이런 존재가 있잖아요. 누가 있어요? 마귀라는 존재. 마귀는 분리자잖아요. 이간자잖아요. 거짓말쟁이잖아요. 이 마귀에게 속아서 뭘 지었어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진 거예요. 그 결과 누구를 떠나게 되었어요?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어요. 여러분 보세요. 이 하나님을 떠난 사건. 그래서 하나님과 인간이 이렇게 함께 했는데 하나님과 인간 사이가 이렇게 갈라져 버렸잖아요. 이렇게 갈라져 버렸어요. 여러분, 하나님과 인간 사이가 함께 있는데 이렇게 갈라진 이유가 뭐예요? 바로 이 문제죠. 이 문제. 무슨 문제? 마귀에게 속아 죄를 짓고 하나님 떠난 문제 때문에 하나님과 인간 사이가 이렇게 갈라져 버린 거예요. 근데 성경에 보니까 이사야 59장 1절에서 2절에 보니까 이걸 보고 뭐라 해야 되냐? 죄악이다. 죄악. 하나님과 인간 사이가 갈라진 이유는 다른 게 아니에요. 우리가 인간이 마귀에서 죄를 짓고 하나님 떠난 이 죄악 때문에 하나님과 인간 사이가 이렇게 갈라져 버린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과 갈라지고 난 이후에 인간에게 찾아온 게 뭐예요? 뭐가 찾아왔어요? 행복이 찾아왔어요? 불행이 찾아왔죠. 고통이라는 게 찾아왔잖아요, 여러분.
이 불행 고통이 얼마나 심각한지 하나님 말씀해 보니까 이사야 1장 1장이 보니까 4절에서 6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들이 있어요. 여호와를 버렸대요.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여호와를 버렸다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 멀리 떠났대요. 그래서 머리가 벙들었대. 머리가. 이 마음이 너무 피곤하대. 머리부터 발바닥까지 성한 곳이 없대요. 그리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은 앞으로 계속 매를 더 맞는데요. 얼마나 고통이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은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보세요. 이 고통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누구를 보내주셨어요? 누구를 보내주셨어요? 꿀멍 벙어리 갑자기? 누구를 보내주셨어요? 그래요. 그분이 구원자가 되시죠? 그렇죠? 이 죄악 가운데서 우리를 빠져나오게 하시는 분, 구원자. 그 구원자를 그리스도의 일을 하시기 위해서 누구를 보내신 거예요? 예수님을 보내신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디에 죽으셨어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죄악으로, 이 죄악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가 이렇게 갈라졌지만 이 사이를 다시 연결해 주시기 위해서 누가 오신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이죠. 그분을 두고 뭐라 그래요? 성육신이라고 얘기해요. 성육신. 갈라져 있는 우리를 하나 되도록, 그 갈라진 우리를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사람의 몸을 입고 찾아오신 분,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이죠. 그분이 어디에 죽으셨어요? 십자가에. 로마서 5장 8절에 보니까 우리가 아직 뭐 있을 때에? 죄인 되어 있을 때에, 아직 이 죄악을 우리가 가지고 있을 때에, 그 속에 빠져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 확정하시기 위해서 누구를 보내셨어요? 예수님을 보내셔서 어디에 죽게 하신 거예요? 십자가에. 십자가에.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어요. 예수님이 흘리신 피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가게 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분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끝나버리신 게 아니라 어떻게 되셨어요? 부활하셨잖아요. 다시 살아나셨잖아요. 그렇죠? 그 부활하신 그 예수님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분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 죄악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담을 쌓고 원수됐던 것, 또 그렇게 서로 쌓여져 있던 것들, 가까이 하지 못했던 것들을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싹 다 허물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을 더 가까이 갈 수 있고 또 멀어지게 된 것을 더 가깝게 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그분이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시잖아요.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뭘 주셨냐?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오늘 말씀해 보니까 예수님은 뭐다? 화평이신지라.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화평을 주신 거예요. 트러블 메이커가 아니라 피스메이커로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화평하게 만드신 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혹시 나에게 원수된 거 있고 또 담을 쌓고 있고 또 하나님 가까이 가지 못하게 하는 그 모든 것들이 있단다면 이 시간 어떻게 해야 돼요? 모두 무너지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예수님이 화평케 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도 어떤 사람 돼야 돼요? 화평케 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 예수님이 화평케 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화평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피스메이커가 아니, 트러블 메이커가 아니라 피스메이커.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욥기서 22장 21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누구와 화목해요? 하나님과 화목해요. 누구와 평안해요? 하나님과 평안해라. 그래서 그 화목, 평안 합친 말이 화평. 그래서 여러분들은 누구와 화평해야 돼요? 하나님과 화평해야 돼요. 하나님과 화평하는 방법이 뭘까? 여러분 불신자들이 하나님과 화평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그렇죠. 일단 그들에게 뭘 전달해야 돼요? 맞아, 복음 전달해줘야죠.
복음을 전달할 때 불신자들이 하나님과 화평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어떻게 화평하게 됐어요? 어떻게 하나님과 가까이 나가게 됐어요? 이런 복음 듣고, 그렇죠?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게 됐잖아요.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 이날 통하여서. 그것처럼 불신자들에게 여러분의 복음을 전달할 때 하나님과 그 불신자들이 화평하게 되는 거예요. 복음을 전달하는데 그 사람에게 뭘 또 변화시켜 주는 거예요? 복음을 전달함으로 인해서 그 사람의 신분 변화가 일어나잖아요. 신분을 바꾸어주는 거예요. 그들의 신분이 어떤 신분인데요? 지금은 마귀 자녀죠. 그런데 그 사람을 누구 자녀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단 마귀 권세 깨뜨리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하심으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과 화평하도록 만들어주는 방법. 그래서 여러분들 전 세계에 약 70억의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뭐 듣도록? 복음 듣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20억의 렘넌트가 있대요. 그 렘넌트들이 뭘 듣도록? 복음을 다 듣도록. 지금부터 여러분 기도 담는 거예요. 그렇죠? 그게 여러분들 오늘 할 일이에요. 여러분 미션이에요. 자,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과 화평하고 또 누구와 화평해야 돼요? 여러분 사람과도 화평해야 돼요. 여러분 친구들과도 화평해야 되고요. 모든 만나는 사람들과도 화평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과의 화평한 방법, 분리되고 원수된 것, 그것을 소멸시키고 하나 되기 위해서 여러분 이제 뭐 하냐, 이거 해야 돼요. 뭘 그려요? 구원의 길. 왜? 복음 전달해야 되니까. 복음 전달해서 화평하게 만들어줘야 되잖아요. 하나님과. 그렇게 되려고 하니 구원의 길을 먼저 그리면서 이거 내 것으로 만드는 거예요. 의식적으로 구원의 길 그리는 거예요. 그죠? 구원의 길 그리면서 오늘 여러분 붙잡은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2장 16절 말씀 찾아보세요. 어떤 말씀이 있는지 찾아보세요. 지금 로마서 바로 뒤에 있으니까 고갈 앱 바로 뒤에 나오니까요. 찾아보세요. 에베소서 2장 16절 찾아보세요. 2장 16절입니다.
찾았습니까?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아멘. 하나님께서 화목하셨다도 있잖아요. 그래서 원수된 것을 뭘로 소멸시켜요? 십자가로 소멸시킬 수 있어요. 그 십자가 구원의 길. 그렇죠? 그 구원의 길을 그리면서 에베소서 2장 10절 말씀을 딱 붙잡으세요. 이번 주에. 붙잡고 뭐 하냐? 여러분 기도하는 거예요. 오늘 선생님 얘기했습니다. 뭐요? 분리되고 원수된 것, 담쌓고 있었던 것, 그 전부 다 뭐 되게? 소멸되게 기도해라. 그래야 화평하죠. 담 쌓아놓고 어떻게 이 화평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소멸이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 아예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불에 타서 아예 그냥 사라져버린 걸 소멸이라고 얘기하거든요. 하나님 요만큼의 찌꺼기도 없이 담쌓고 분리되고 원수에게 만들었던 것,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특히 친구와의 관계 속에서 그 모든 것들을 어떻게 해라? 소멸시키게 해주세요. 기도해 보세요. 그래야 복음 전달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복음 전달이 안 돼요. 이게 뭔가 있더라고. 우리 유치부는 유치부대로, 초등부 초등부, 중고등부대로 뭔가 사이에 쌓여있는 게 원수된 게 있어. 뭐가 말은 안 해. 자기들끼리 눈치가 있어 보니까. 여러분 학교 가도 그런 친구들 있잖아요. 뭔가 내 눈 밖에 있는 친구들 있잖아요. 그 친구가 나를 그렇게 보는 것도 있지만 내가 그 친구를 그렇게 보는 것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정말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과 화평하도록 여러분 피스메이커이기 때문에 화평케 만들어준 사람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마음대로 안 돼. 그러니까 뭐 해야 돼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하는데 하나님과 인간 사이 이 멀어졌던 거, 그 십자가, 그 부활하신 그 예수님이 하나로 만들게 하신 것처럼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그 십자가 그리면서 진짜 분리되고 원수된 것 소멸시킬 수 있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마음이 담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이번 주에 미션입니다. 반드시 이거 하셔야 돼요. 기도하셔야 돼요. 그리고 뭐 하냐? 이제 여러분들은 기도하시면서 이거 하세요. 친구들 좀 이해해 주세요. 수용해 주세요 좀. 그리고 좀 섬겨 주세요. 여러분 이해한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서로 좀 공감한다는 거잖아요. 어? 괜찮아. 나도 그런 일 당해봤어. 실수해도 괜찮아. 뭐 그럴 수 있지. 이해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해가 안 되면 어떻게 돼요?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어떻게 그런 걸 할 수 있어? 너 정말 이상한 아이야. <laughs> 이러면서 이런단 말이에요. 그죠? 이해가 돼 보세요. 그 말이 달라지거든요.
그리고 이 여러분 수용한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내 것으로 받아들인다 이 말이에요. 그 사람하고 난 달라. 그런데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 그 수용한다고 이렇게 하거든요. 예를 들면 우리 신주헌, 주헌 성격이 되게 급하거든요. 뭐 말하면 내가 훅 보면서 어디 쌩 하고 가고 없어. 쌩 하고 다 달아놓고 막 엄청 빨라. 근데 우리 우진이는 몇 번을 불러도 이제 겨우 일어나가지고 슬 이렇게 나와. 이제 이렇게 나와. 너무 다르잖아요. 근데 만약에 신주헌 렘넌트는 신주헌대로의 그 가지고 있는 그 성격이 있고 체질이고 다 있잖아요. 또 우진이는 우진이대로 그 사람 환경 속에서 그 가지고 있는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을 서로 수용이 안 돼 보세요. 어떻게 되겠어요? 야, 쟤 난 싫어. 이런다니까? 쟤 싫어. 또 어떻게 될까요? 예, 쟤 이상하지. 이런다니까? 수용이 안 되면 이상한 애가 돼버려요. 수용이 안 되면 싫어져 버려. 밉지. 보기 싫지. 그게 그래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너무나 다르지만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 그것을 서로 수용해주고 품어주고 그게 돼야 된다는 얘기죠. 여러분 섬긴다라는 말은 알죠? 예수님이 제자의 발을 씻겨줬잖아요. 그죠? 그것처럼 그 사람들을 위해 뭔가 발에서 봉사해주고 헌신해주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을 도와주는 게 아니라 아무 어떤 소득이나 이득이 없어도 그 사람을 도와주고 옆에서 헌신해주고 봉사해주고 그 친구를 위해서 그게 필요하다 이 말이에요. 이제 섬긴다나 받들어 모신다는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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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받들어 준다는 말이 아니라 그 친구를 이해해주고 품어주고 수용해주면서 그 친구들 가지고 있는 인격을 존중해주면서 그렇게 도와준다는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피스메이커입니다. 화평케 하는 사람. 그래서 우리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화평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이해해주고 도와주고, 여러분 어리기 때문에 못하는 게 아니에요. 할 수 있어요. 서로 충돌을 일으키고 문제를 일으키고 그럴 수 있지만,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 여러분 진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하나님과 화평하게 만든 것처럼 여러분들이 사람과의 모든 관계 속에서 화평할 수 있도록 돕는 자가 돼야 돼요. 그래서 오늘 우리 렘넌트들은 어떤 사람? 화평케 하는 사람. 그 화평을 누가 주셔요? 예수님이 주세요. 그래서 여러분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가운데에 내가 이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기도 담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간단하지만 그러나 우리 교회가 진짜 원네스 되고 하나 되어서 이 교회를 만들어가고 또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게 필요해요. 이게 어릴 때부터 여러분들은 알아야 되고 배워야 되고 그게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화평케 되는 사람 되시고 로마서 오늘 말씀에 14장 18절 19절에 보니까 뭐라고 돼 있어요? 화평하도록 뭐 해라? 힘쓰라고 돼 있어요. 힘쓰라고. 힘쓰다, 애쓰다 이런 말. 이거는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사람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자신들이 의식적으로 생각을 하고 노력을 해야 되는 부분이죠. 그게 이제 한계를 넘어서 안 된다. 그럼 진짜 기도해야죠. 내가 이런 사람 될 수 있도록. 그렇죠? 그래서 오늘 말씀대로 우리 여러분들이 화평케 되는 사람으로 인도받는 렘넌트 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미션 보겠습니다. 여러분 전도일지 기록하세요. 여러분 그 전문성을 가진 사람이 보통 몇 시간을 투자해서 전문성을 가지게 된다고 얘기하죠? 1만 시간 얘기하거든요. 1만 시간. 여러분 구원의 길 그리는데 내가 1만 시간을 투자했다. 어떻게 될까요? 진짜 구원의 길의 전문가가 되겠죠. 근데 무조건 구원의 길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면 이렇게 이렇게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어떻게? 의식을 해라. 생각을 해라. 의식 없는 만 시간은 아무 쓸데없는 시간이래요. 전문성을 가지려고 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아 그래 만 시간만 투자하면 돼. 무조건 만 시간 투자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의식적으로 생각하면서 그 시간을 투자하는 거예요. 하는 거죠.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그리고 뭔가 목표, 목적이 있는 거예요. 목표가. 그 전문성을 가진 사람은 그 전문성을 향하여 목표를 가지고 1만 시간을 투자했거든요. 무조건 시간 재고, 아 오늘 몇 시간 했다. 내일은 몇 시간 더 하면 되겠네. 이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목표가 있잖아요. 목적이 있잖아요. 구원의 길 그래서 뭐 하려고? 뭐 하려고 여러분들? 어? 그렇죠. 복음 전달하려고. 이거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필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진짜 내가 이 구원의 길 그리는 전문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복음을 전달하는 그 전문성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 욕심 좀 내세요, 여러분. 이 영적인 부분에 대해서 욕심을 좀 내세요. 그래서 우리 그 사모님도 5분 구원의 길 다시 도전한다고 얘기했는데 우리 김진 집사님도 보니까 도전했더라고. 다시 적어가면서 필요해요. 그래서 여러분 전도 대상자나 현장을 놓고 뭘 그린다? 구원의 길 그리기. 그리면서 만남이 되어졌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전달해야 돼요. 그냥 그리는 것을 끝나면 안 됩니다. 이거는. 두 번째, 언약 붙잡으세요. 히브리서 11장 1절 말씀 언약 붙잡고 구원의 길 투어. 가는 곳마다 그리는 거예요. 투어라는 거는. 세 번째, 반별 뭐하라? 구원의 길 합주에 뭘 두고요? 배가 운동을 두고 기도하세요.
사모님이 이제 우리 초등부 저학년들 이제 렘넌트를 모아놓고 다락방을 하는데 배가 운동이 뭐예요? <laughs> 배가 하는데 어이예요, 아이예요. 이 글자도조차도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1의 2배는 몇 명? 이랬더니 <laughs> 이러고 있는 거예요. 2명의 2배는 몇 명? <laughs> 계산이 안 돼. 그죠? 우리 1학년 3명이에요. 한 반에 지금. 3명의 2배는 몇 명이에요? 몇 명? 준아? 어? 3명의 2배는? 얘가 한 명, 얘가 한 명, 얘가 한 명 데리고 왔어. 그럼 다 합치면 몇 명? 그래, 6명. <laughs> 사수시간도 아니고. <laughs> 배가 운동을 얘기하니까 못 알아듣더라고. 그래서 내가 아, 이게 유치부 초등부에게는 알아듣기 힘든 말이구나, 저학년들에게는. 초등학교 때 배수 이런 거 배운 것 같은데. 아, 4, 5, 6학년이에요? 아, 그렇구나. 하도 오래전에 배워가지고 참 기억이 잘 안 나네. <laughs> 그래요. 배가 운동. 이제 이해됐어요? 1학년 이해됐죠? 현세 이해됐지? 너희 반 너 한 명이야, 지금. 배가 운동한 몇 명? 2명 맞아. 2명만 들으면 돼. <laughs> 그게 배가 운동. <laughs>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민수 어디 갔어요? 뒤에서 안 보인다. 우리 김로 이사님이 등발이 한 덩치하고 뒤에 안 보인다. <laughs> 민수가 지금 한 명이잖아. 그죠? 배가 운동이 나야 됩니다. 전에 말했던 여자친구 데리고 오세요. 배가 운동 만드세요. 그래서 배가 운동 일어날 수 있도록 구원의 길을 합주를 해보세요. 그래서 선생님 같이 기도해 주세요. 같이. 자, 두 번째예요. 여러분들은 뭐 하는 사람? 화평케 하는 사람 되기. 자, 첫 번째예요. 오늘 말씀 반드시 붙잡으세요. 에베소서 2장 16절 말씀 반드시 붙잡으세요. 또 요것만 딱 적어놓은 사람 있다? 이거 잡으라니까. 오늘 본문 말씀 어떻게 해야 돼요? 들어가야 됩니다. 분명히 S라고 돼 있습니다. 그죠? 그 말씀 적고 또 이게 말씀 적어보세요. 꼭 한 구절만 적은 사람 있어. 두 구절 적어도 됩니다. 이 말씀 붙잡고 뭐 해라? 분리된 거 원수된 거 다 소멸되도록 기도해라. 이게 미션입니다. 두 번째는 불신자에게 뭐 전달해야 돼요? 복음 전달하기. 그래서 뭘 바꿔줘요? 신분 바꿔주세요. 그래야 하나님과 화평하게 돼요. 자, 세 번째, 모든 사람을 어떻게 해라? 이해해주고 수용해주고 섬겨주기. 오늘 참 볼 거예요. 특히 우리 유치부 보니까 현석이가 나중에 세미나 오겠죠, 그죠? 우리 유치부나 우리 초등부나 이 볼 때에 서로 눈 째려보고 다투고 있는지 아니면 진짜 화평케 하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사모님이. 그래서 우리 교회는 트러블 메이커 없습니다. 전부 피스메이커 승리하는 Remnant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전도일지 발표는 신주헌 나오시기 바랍니다.
켜는 거 맞죠? 자, 2019년 12월 9일 토요일입니다. 디지스트 R7 산학협력관 신준영 Remnant와 제피스를 두고 기도했습니다. 오늘 신준영 Remnant와 디지스트 말씀 운동한다. 거기에 제피스에 있는 직원들을 살리기 위해 고기를 그렸다. 주여, 신준영 Remnant가 하나님의 소망이 무엇인지 발견하고 사도행전 8장 30절 31절 말씀으로 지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말씀을 받지 못하게 하는 마귀 세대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결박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박수 쳐주세요. <laughs> 주헌이 그 뭐지 영업하는 사람 같은 생각이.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디스트에 매주 토요일마다 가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구원의 길을 그리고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 주는 우리 곽혜진 우리 Remnant 나와서 오늘 사흘 봤죠? 다음 주에는 전도일지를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화평케 되도록 역사하신 하나님, 모든 원수된 것, 담쌓았던 것, 분리된 것들 다 소멸되는 축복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과 화평하며 사랑과 화평케 되어지는 우리 Remnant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 붙잡고 언약 붙잡고 말씀대로 성취되는 Remnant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